K에 대하여 에이원이 첫째 항이 K인 어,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에이투와 에이쓰리 곱한 게 영보다 작은 음수란 얘기고, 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어, 이렇대. 음. 그래서 이제 에이오가 영이 되도록 하는 서로 다른 모든 양수 k에 대해서 k제곱을 구해가지고 그 합을 구하는 건데, 어, 먼저 이거를 따져봐야겠지. 이, 이 경우를. 그래서 두 개를 곱해서 영 되는 거니까 이것이 이것이 영이 되는 경우와 이것이 영이 되는 경우 나눌 수 있겠네. 어, 그래서 정리해보면 an 플러스 일이 어, 이것이 영이 되는 케이스는 뭐야? 이게 영, 영일 때 an 플러스 일은 an 마이너스 삼분의 이케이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게 영이 되는 경우는 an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k 어, 곱하기 에이엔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이해가 돼? 어, 이렇다고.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이 관계가 이렇게 두 가지 경우 나오는데, 이것을 뭐 하나씩 따져봐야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이건 뭐 없어. 이건 뭐 노가다 뛰어야 돼. 해서 하나씩 다 집어넣어서 어, 표로, 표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한번 따져봐야 돼. 어, 선생님하고서 미리 한번 해봤는데, 자, 좀 복잡한데, 어, 이렇게 나온다고. 자, 하나씩 한번 따져볼게. 봐봐. 에이원이 첫째 항이 K야. 자연수인 K. 그래서 K부터 들어간 거야. K일 때, 자, K, 에이원이 K, K 집어넣으면 K에서 삼분의 이케이 빼면 뭐가 나와? 삼분의 K가 나올 수도 있겠지. 에이투는 어, 삼분의 K 나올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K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 제곱이 나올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이걸 식을 통해서 이 K가 이 두 가지 경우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에이투로. 됐지? 어, 그럼 여기를 또 따져볼게. 자, 에이투가 그러면 삼분의 K라면, 어, 에이쓰리는 삼분의 K를 또 집어넣는 거지, 그다. 이게 삼분의 K에서 삼분의 이케이를 빼봐. 그럼 뭐야? 마이너스 삼분의 K 나오지? 에이쓰리가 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삼분의 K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와 삼분의 K 곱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K 제곱이 나오게 되는 거잖아. 이해돼? 어, 이렇게 따지는 거야. 이렇게 두 가지 경우 나눠서. 이해됐지? 어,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가조건을 또 만족을 시켜야 되는 거지. 에이투와 에이쓰리를 곱해서 영보다 작아야 된다고. 자, K는 양수야. 그 N은 양수지? N은 음수지? 어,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영보다 작지. 가조건 만족하지? 어, 괜찮지, 여기는. 어, 여기도 마찬가지지? 양수 마이너스 삼분의 K제곱 음수지. 어, 플러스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영보다 작지. 괜찮지? 어, 그래서 이 가조건도 만족하니까 여기 케이스, 이 케이스 다 자연스럽게 어, 이어지는 거라고. 이해돼? 어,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면, 자, 에이쓰리이 마이너스 삼분의 K라면 에이사를 볼 때 또 마이너스 삼분의 K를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마이너스 삼분의 K에서 삼분의 이케이를 빼는 거야. 그럼 뭐야? 마이너스 K 나오지? 그치? 응, 됐고, 이것도 마이너스 삼분의 K에다가 마이너스 K를 곱하게 되면 삼분의 K제곱 나온다고. 됐지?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에이오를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K를 또 집어넣는 거지. 마이너스 K 집어넣으면 뭐야? 마이너스 삼분의 오케이 나오잖아. 그치? 근데 에이오가 영이 나와야 한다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삼분의 오케이 영이 나와야 되는데 이걸 만족할 수 있는 양수 K는 존재하지 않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요, 이쪽 경로는 안 된다는 얘기야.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지. 이해가 돼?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k일 때 에이사가 마이너스 k일 때 마이너스 k 곱하기 마이너스 k는 k 제곱 나오잖아. 그래서 에이오가 k 제곱인데 이 k 제곱이 영 될 수 있는 양수 k는 또 존재하지 않잖아. 그치? 그래서 이것도 안 된다. 그러니까 이쪽 케이스는 다 안 되는 거네. 안 되는 거지. 이해돼? 어, 이렇게, 이렇게 따져보는 거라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요 밑에 거 해보자. 에이사가 삼분의 k 제곱일 때, 이게 삼분의 k 제곱이야. 그럼 삼분의 k 제곱에서 삼분의 이 케이 빼는 거지? 여기 보여? 이렇게, 어, 확대시킬게. 삼분의 k 제곱에서 삼분의 이 케이 빼는 거야. 이것이 영이 되는 걸 구해볼 수 있겠지? 어, 풀어봐. 어, 양분의 삼을 곱하고, 어, 인수분해 시키면, 어, 양수 k가 이가 나올 수 있다고. 그치? 그래서 근데 문제가 우리가 지금 k 제곱의 합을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k 제곱을 구하니까 k 제곱하면 k 제곱이 사다. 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지. 아, 이 경우 나올 수가 있네. 어, 하나 나오는 거지. 나온 거지, 이렇게. 이해돼? 어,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그 다음에 삼분의 k, 에이사가 그래서 삼분의 k 제곱일 때 집어넣으면 계산하면 뭐야? 마이너스 삼분의 k 세제곱 나온다고, 이게. 마이너스 삼분의 k 세제곱. 이것이 영이 되는 또 양수 k는 존재하지 않잖아. 양수 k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가 되지? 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 과정도 똑같이 쭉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양수 k가 존재하는 경우와 존재하지 않는 경우와 따져보는 거지. 이해돼? 어, 이렇게, 이렇게 쭉 해볼 수 있는 거, 해볼 수 있겠지? 이렇게 쭉 해보는 거야. 어, 다 따져보면 돼. 하면 되는 건데, 어, 여기 부분만 다시 한번 눈여겨서 따져볼게. 이게 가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고 돼 있는데, 보면은, 여기에 지금 에이투가, 지금 에이투가 마이너스 k 제곱이고, 여기서는 에이쓰리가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케이 나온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k 제곱은 음수지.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음수지? 어, k 제곱이 양수인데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음수고, 어, k가 양수인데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곱했으니까 양수고, 아니 음수고. 그래서 이 전체가 음수란 말이야. 그래서 애도 음수고 애도 음수면 곱하면 뭐야? 마마 곱했으니까 플러스 양수 나오잖아. 근데 가조건은 에이투, 에이쓰리 곱해서 음수 나와야 한다며, 영보다 작아야 된다며. 그러니까 이 가조건이 모순이지. 이쪽, 이쪽 경로를 만족하지 않는 거지, 가조건을. 그래서 가조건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아예 따질 필요가 없는 거지, 아예. 여기는 따질 필요가 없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이렇게 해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경우를 다 나눠가지고 쭉 한번 따져봐. 따져서, 어, K제곱이 나올 수 있는 값들을 음, 따로 구해보면, 자, K제곱이 사가 나오는 경우가 이렇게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 K제곱이 이가 나오는 경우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K제곱이 삼분의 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겠고, 그 다음에 K제곱이 삼분의 이, 이가 나오는 게, 이게 네 가지 경우가 있단 말이야. 이해돼? 어, 그래서 K제곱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합을 구하는 거니까, 따라서, 따라서, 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아이고, 이 더하기 삼분의 사 더하기, 어, 삼분의 이를 하니까 뭐가 나온다? 어, 팔이 나온다. 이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답이 팔이 되는 거지. 이해가 되지? 응, 한번 해봐. 끝.